일명 뭐 이나영 마스크, 이하늬 마스크, 최지우 마스크부터 어벤져스를 떠나보낸 씁쓸한 마음을 달래줄 아이언맨 <laughs> 마스크까지 수많은 종류의 제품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
음. 오.
가히 엘이디 마스크 춘추 전국 시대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제가 프리한 픽으로 가져온 이 제품은 국내 엘이디 마스크 중 최고가로 알려진 제품과 가성비 갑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일단 국내 엘이디 마스크 중에서 최고가로 소문난 제품, 흔히 강소라 마스크라고 불려요.
아.
엘이디 마스크계 최강자 중에 한 자리를 떡하니 지키고 있는 C사의 엘이디 마스크입니다.
어. 네. 음.
자, C사의 엘이디 마스크 중에서도 프리미엄 버전인 이 마스크는요, 총 엘이디 수가 무려 육백구십 개?
오. <gasps> 어떻게 그 안에 다 들어있죠?
그쵸. 국내 최대 엘이디 내장 마스크로 유명합니다.
예.
이렇게 범접할 수 없는 엘이디 수와 간편한 무선 터치 기술을 탑재해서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손을 뻗고 있는 제품으로 인기 크리에이터 회사원 A가 사용한 마스크 제품도 바로 이 제품이라고 해요.
아. 음.
아무리 그래도 나는 다음 달 나에게 미안해서 차마 그 돈 주고는 못 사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그래서 엘이디 마스크 두 번째 프리한 픽은 나심비도 채우고 가성비도 채우는 제품, 바로 에스엔에스에서 보급형 엘이디 마스크라 불리는 W사의 에땡 페이스 엘이디 마스크입니다. 앞에서 소개한 제품가의 한 여섯 배 정도 더 저렴한 이 제품이요. 총 백이십 개의 국내산 엘이디 칩을 적용했고 직접 자기 돈 주고 사서 자기가 직접 사용해보고 직접 남긴 후기들이 칭찬 일색입니다.
확실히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.
이 때문에 광고비 영 원, 일체의 광고비 없이 신상품 출시 후에 구 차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니까 내 거친 피부와 불안한 수분과 점점 탄력을 잃어가는 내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한번 후기를 찬찬히 살펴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
어. 네. 음.